안녕하세요. 백조입니다. 난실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난실이 좁아서 한꺼번에 나오질 않아서 이쪽으로 옮겨서 한번 볼까 합니다. 노란 꽃도 아직 맑은 노랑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낮에 향기는 나지 않지만 예뻐서 좋아합니다. 워크리아나 드라고, 렐리아 프레스탄스도 한 송이 피어 있고요. 쿡시니아 사배체, 4N이라고 하는 거는 사배체, 꽃이 조금 크더라고요. 다른 거에 비해서는. 지금 보시는 거는 뭘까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해피필드, 교구치 해피필드입니다. 이 아이가 해피필드 오리지널이고요. 기존의 노란 꽃으로 나오는 아이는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다시 피면은 제가 다른 점을 말씀드릴게요. 노빌리올이 저번에 피었던 아이인데 밑에도 두 송이가 지금 준비 중이고 뒤에도 두 송이가 준비 중입니다. 한꺼번에 6송이를 피우면 굉장히 볼거리가 됐을 텐데 시간 차이를 두고 피울 것 같네요. 노빌리올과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브라질리언 주얼. 다른 노빌리올과 주얼과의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노빌리올은 코를 싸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저는 예뻐서 립의 실핏줄도 선명하고 그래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브라질리언 주얼은 조금 코를 싸고 있는 것도 약하고 화형은 비슷하죠. 그래도 브라질리언 주얼 중에서는 이 꽃만한 걸 못 봤습니다. 워크리아나 대형, 워크리아나 꽃이, 워크리아나도 이 부분이 실생이 거듭되면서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이렇게 코를 싸고 있는 모습이 예쁜 아이가 좋습니다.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니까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저는 그래도 자연미가 조금은 살아있는, 코를 살짝 싸고 있는, 이런 모습이 좋습니다. 갈수록 실생종들이 많아서 실생종을 먼저 보신 분들은 구분이 조금 안 될 수도 있으시겠지만 코를 싸고 있는 부분과 싸지 않고 약간 벌어진 형 비교해 가면서 감상을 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